완전 무결하게 건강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페닐알라닌이라는 물질이 체내에 축적되면서 경련과 발달장애를 일으킨다고 합니다. 심장마비나 뇌졸중의 위험이 증가한다는 특정 수용체를 차단해 장내 세균에 영향을 미쳐 미생물 균형이 방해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변리사 서평강입니다. 다들 탄산 좋아하시나요? 전 엄청나게 좋아하는데 작년 이마트의 콜라 사이다 매출이 구 퍼센트 일 년 전보다 줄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제로 코카콜라, 제로 사이다의 매출은 이백구 퍼센트가 늘었다고 해요. 작년에는 국내에서만 제로 음료 시장의 규모가 삼천억 원을 상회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오늘은 이 제로 콜라, 제로 음료들에 얽힌 재미있는 특허 이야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제로 콜라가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브루클린에 위치한 킬시 보틀링 컴퍼니에서 천구백오십이 년에 세계 최초로 무설탕 음료인 노칼이라는 걸 개발했습니다. 그 다음 로열 크라운 콜라라고 닥터페퍼를 만든 회사가 있어요. 여기서 천구백오십팔 년에 다이어트 라이트를 내놓습니다. 이후 천구백육십이 년에 다이어트 닥터페퍼가 출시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코카콜라 컴퍼니는 천구백육십삼 년 탭이라는 음료로 시장에 합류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제로콜라가 이천오 년 세상에 등장합니다. 펩시 제로는 이천칠 년에 등장했는데 생각보다 역사가 깊죠. 제로 음료에 아스파탐이 들어가면서 인공 감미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죠. 감미료는 감초나 스테비아 같은 천연 감미료와 화학합성물인 인공 감미료로 나눠지는데, 이 인공 감미료는 체내에서 소화되지 않고 배출되어 혈중 포도당 농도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뇨 환자들도 단맛을 느낄 수 있고 충치 발생 가능성도 낮출 수가 있죠. 그럼 인공 감미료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대표적인 인공 감미료로 아스파탐이 있죠. 설탕보다 무려 이백 배 높은 단맛을 내는 이 아스파탐은 제로코크, 제로 닥터페퍼 등에 사용되는 유일한 감미료인데 캔디나 껌, 과자 등에도 사용된다고 합니다. 아스파탐이 혈당을 올리지 않냐고요? 인슐린과 관계성이 없어 혈당을 올리지 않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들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인공감미료로 에리스리톨이 있죠. 단맛을 내면서도 청량한 맛을 내기 때문에 저칼로리 식품에 많이 이용이 됩니다. 그리고 스테비아 잎 추출물, 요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말 그대로 남미의 스테비아 식물에서 추출된 물질로 최대 설탕의 구백 배까지 단맛을 낸다고 하죠. 재미있는 것은 이 스테비아 잎 추출물은 소주에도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단마토라고 해서 스테비아를 주입한 토마토가 유행인데 어, 맛있더라고요. 이 설탕물에 담근 맛이 납니다.
그럼 이 인공감미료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사람이 단맛을 느끼는 이유는 단맛을 내는 분자가 사람에게 있는 단백질 수용체와 이렇게 결합을 하기 때문인데요. 이때 달달하는 정보를 가진 신호가 생기고 이 신호가 뇌로 이렇게 전달되기 때문인데요. 같은 원리로 인공감미료 분자가 단백질 수용체와 아주 강한 결합을 한다면 아주 강한 단맛을 느끼겠죠. 이것이 인공감미료의 원리입니다. 아, 물론 완전 무결하게 건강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요새는 이 인공감미료의 부작용에 대한 연구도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아스파탐의 경우는 특정 분해 효소가 부족한 환자가 다량 섭취하게 되면 페닐알라닌이라는 물질이 체내에 축적되면서 경련과 발달장애를 일으킨다고 합니다. 에리스리톨의 경우 잔여물로 추정되는 화합물 수치가 증가하면 심장마비나 뇌졸중의 위험이 증가한다는 분석 결과가 나와 논란이 되었죠. 스테비아 잎 추출물 같은 경우는 특정 수용체를 차단해 장내 세균에 영향을 미쳐 미생물 균형이 방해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제로 음료에 대한 특허 기술은 있습니다. 다만 어떤 하나의 회사에서 모든 제로 음료에 대해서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제로 음료를 보시면 라벨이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재료들이 다 다르고 성분 배합비가 다르고 그 제조법 자체가 특허이기 때문에 제로 음료에 대한 특허를 뭐 통째로 다 갖고 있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특허권 범위 내에서는 동일한 음료로 만들 수 없지만 각 회사별로 다른 성분을 넣고 구성비가 다르게 함으로써 다양한 제로 음료를 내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많은 음료에는 제로라는 이름이 붙어 있죠. 근데 이 제로엔 상표권이 없을까요? 만약 그것을 가졌다면 이 역시도 엄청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되었을 텐데 말입니다. 상표법상 제품의 성질을 나타내는 단어, 가령 맛있다, 달콤하다 같은 단어들은 애초에 상표권적 권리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제로라는 말을 들으면 아, 그냥 제로 칼로리겠거니 생각하기 때문에 제로라는 단어가 음료 이름에 들어가는 것은 크게 문제가 없고 이미 많은 제품들이 출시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문제가 크게는 없을 것 같네요. 세상엔 정말 다양한 제로 음료가 있고 또 제로 음료를 구성하는 다양한 인공 감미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로 음료를 너무 맹신하지만 말고 이것의 장단점에 대해 균형 있게 보는 시각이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다음에도 신기하고 재밌는 특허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